사월 이십팔일 새벽 만나를 시작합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민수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버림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을 잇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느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에게 작은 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리는도다. 아론이 어떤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총의 자녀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은총을 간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을 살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은혜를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기치 않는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분에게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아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리더였습니다. 근데 리더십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위의 자손이었던 고라 자손과 또 이스할의 아들 고라, 루벤 자손 엘리압, 다단, 아비람, 온이 당을 짓고 누구에게요? 모세를 거슬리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모세가 옳지 않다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계속적으로 강조하는 게 뭡니까? 분수에 지나치도다. 그럼 뭐다? 하나님이 너희가 분수에 지나치다는 말을 계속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사람의 눈으로 봐도 좀 과한 행동을 그들에게 모세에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행위가 결국 누구에게요? 하나님을 거스르는 행위였다는 것을 그들이 놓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레위 자손도 고라 자손도 다 뭐하는 자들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또 뭐예요? 택함 받은 지휘관 이백오십 명도 함께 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력한 자들도 모세에게 거슬리고 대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원래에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섬김을 받으려는 게 아니라 서로 섬기라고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그것들을 오해함으로 말미암아 맡기신 그 직분을 명예처럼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문제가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더 높은 명예를 가졌느냐. 그래서 직분을 주신 하나님의 섬김의 의미를 그만 퇴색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판단하시기를 간구하고 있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 나고요. 항도를 가져와서 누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자인가를 표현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모든 책임은, 모든 판결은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라 자손이 옳은지 모세가 옳은지 하나님 앞에 분향할 때 하나님의 치치 분명히 뭐하기다 드러나게 하실 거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얘기하면 여호와를 거스르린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요, 섬김이 위한 것이고요, 위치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를 넘지 않아야 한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직무에 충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 상급은 동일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불구하고 조급함 때문에 비교함으로 말미암아 남의 것 더 커 보임으로 말미암아 불평과 불만이 나오고 이렇게 당을 짓고 대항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적용시켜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 일에는 덜 중요하고 더 중요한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덜 중요한 일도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고요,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 것도 하나님이 귀하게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왜 덜 중요한 걸 맡기셨고 더 중요한 걸 어떤 사람에게 맡기셨을까요? 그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을 뭘 이렇게 받아야 될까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셨다. 나에게 맞는 것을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받아들이고 나에게 주어진 뭐요? 충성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요, 나의 직분을 누군가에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준 기대에 합당하게 겸손히 충성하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제 은혜 가운데 창립 십일 주년 감사주일을 잘 마쳤습니다. 제가 어제도 설교했지만 창립주일을 지키는 것은 축하하고 누가 돋보이기 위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교회로 내가 세웠지. 얼마나 달려가고 있는가. 혹시 예수님을 닮아가는데 내가 놓친 것은 없는지 파악하는 거고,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주님의 손에 있는 은잔만 바라보는 어리석은 자는 아닌지, 주님만 바라보는데 주님 때문에 생기는 돈주머니에 마음이 빼앗기고 있지 않은지, 주님을 끌어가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배반하려고 하는 마음은 없는지, 이것을 뒤돌아보는 것이 창립주일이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분명한 믿음의 의식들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께 하나님 일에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기대를 가지고 합당하게 일을 행할 수 있는, 충성스럽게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일 년 동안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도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하며 은혜 가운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일은 덜 중요한 일도 더 중요한 일도 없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기대에 합당하게 충성하고 겸손하게 주어진 사명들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갑니다. 하나님, 부족한 우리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덧입혀 주셔서 이 험한 세상들 살아갈 때 용기도 능력도 지혜도 피할 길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 우리 성도들, 자녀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과 윤수일 목사 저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가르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험한 세상 속에서 승리하시도록 인도해 주시고, 예닮교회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하는 선교적 교회로 나가게 해주시고 예담 작은 도서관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부족한 종이, 연약한 종이 성지순례를 가게 됐습니다. 오가는 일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없는 원의 가정과 교회를 굳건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